난해한 문제 해결의 해답은 역시 현장에 답이 있었고 저는 그 현장을 찾아 4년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 과정에 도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은 도의 정책 결정의 방향을 잡아주는 네비게이션이 되기도 했습니다. 투자 유치는 민선 7기 출범 이후 올해 상반기 현재까지 당초 목표액을 20조에서 30조 7천억을 실현했고 최저임금 이상의 급여를 받으면서 고용기간이 1년 이상인 양질의 일자리도 작년 말 현재 10만 4천여 개를 창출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앞에는 통합과 융합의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자가 살아남는 시대입니다.